예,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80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왕이신 예수님, 귀하신 이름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든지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참된 안식으로 이끌어 주시는 줄 믿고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말씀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오늘 또 주님의 양으로 살기 원합니다. 생명을 주셨으니 살맛 나게 하시고 더 풍성히 채워주시는 은혜를 오늘 하루도 경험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업을 돌아보아 주시고 일거리가 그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일마다 좋은 결과를 얻게 하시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자들에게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소문이 나게 하시고 찾는 이들이 많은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는 이웃 사랑 나눔 김장을 준비하기 위해 장을 보러 갑니다. 이웃들에게 나눠줄 김치 이오니 맛있는 채소, 하나님의 말씀처럼 신묘막측한 재료들을 공급하여 주셔서 김치를 먹는 사람들마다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고 믿음이 자라고 구원 얻는 역사가 나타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이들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피곤치 않도록 붙드시고 이를 위해 온 교회가 기도하며 함께합니다. 하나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기쁨도 모든 성도님들 마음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손들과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무사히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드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새벽마다 기도하며 응원하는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이 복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기름 부으시는 은총이 날마다 풍성한 열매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정녕 이 땅에 전쟁이 그치고 서로 함께 잘 사는 평화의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북으로 대치하고 있는 이 나라에도 전쟁의 위협이 사라지고 힘을 합하여 세계로 나아가는 한 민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복음으로 하나 되어 평화 통일을 이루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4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룻기는 이 짧은 4장의 기록으로는 다 담아내질 못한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몇 개 있다 그랬습니다. 룻기인데 나오미가 주인공처럼 결론 지어지고 보아스가 노총각이었는지, 그랬다면 왜 그리 늦은 나이까지 장가를 안 간 건지 우리는 답을 찾을 수가 없는 그러한 책이 룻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게 끝나는 줄 알았더니 오늘 또 본문 말씀에 이건 또 뭐지? 이렇게 또 물음표가 찍히는 내용이 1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뭘 지어줘요? 이름을 지어줘요. 여러분, 이름을 누가 <laughs> 지어요? 아버지가 짓든지 어머니가 짓든지 아니면 라합이나 나오미 할머니가 좀 지어주는 통례이지요. 제 이름은 우리 아버지가 막내라고요. 시장에 가가지고 그때 쌀 한 가마 이 정도 이렇게 주고서 작명소에서 졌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이름은 특별하게 그렇게 쳤어. 뭐 그런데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는 그런 어린 마음에 뭐 그렇게 어렵게 지으셨나. 그래도 오남매 중에 제 이름이 제일 세련된 것 같기는 해요. 이름을 그렇게 짓지 무슨 동네 이 여인들이 모여가지고 야, 이 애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 막 이래가지고 아, 이렇게 지어야 되겠다 싶어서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고요? 오벳이라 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역사에 동네 성읍 여인들이 이름 지어준 전례가 있나? 성경에는 안 나와요. 이스라엘 역사에 이런 일들이 흔한가? 아무리 찾아봐도 이스라엘 역사에 이런 예가 없어요. 여기 한번 딱 나와요. 동네 아줌마들이 그 집에 애 이름을 지어줬는데, 아니 그걸 또 보아스와 룻이 그대로 받아가지고 오벳 이렇게 지었다는 거예요. 이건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요? 목사님 댁에 어렵게 어렵게 아들이 태어났더니 온 성도님들이 얼마나 기뻤던지 우리가 이름 지어드릴게 이래가지고 성도님들이 이름을 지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좋아요 이래서 그 이름을 불렀다, 이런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성읍 사람들이 그래서 지어준 이름 뭐라고요? 오벳. 이게 무슨 뜻일까 하고 찾아봤더니 섬기는 자, 이런 뜻이랍니다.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불러준 이름이 섬기는 자다. 15절 말씀에서 이 여인들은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이 아이에 대해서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보아스와 룻이 낳은 이 아이가 나오미에게는 생명의 회복자이고 노년의 봉양자라 하는 겁니다. 노년에 나오미를 책임져줄 유일한 사람, 보호자가 되라고 오벳, 섬기는 자라 그렇게 이름을 붙여줬다는 것이죠. 앞으로 장차 나오미의 보호자가 될 이 아이는 오늘 16절 말씀에 보니까 현재 어디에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나오미가 그 아기를 받아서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나오미의 품에 안겨 있습니다. 나오미가 장차 자기의 회복자이며 봉양자가 될 이 아이를 품에 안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또 장차 누구를 봉양하고 누구를 회복시킨다고요? 예, 자기를 안고 있는 이 나오미를 회복시킨다고요. 여러분, 보통 히브리어로 아들을 이야기할 때는 벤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벤 하면 생각나는 이름 혹시 있으실까요? 제가 예전에 주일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베냐민. 그 베냐민이 원래 이름은 뭐였어요? 엄마가 낳으면서 이 아이를 낳다가 죽잖아요. 라헬. 그 죽으면서 뭐라고 불렀어요? 베노니, 슬픔의 아들. 옆에 있던 아버지가 그 이름을 가지고는 이 아이가 어떻게 살아갈까 싶어서 바꿔준 게 오른손의 아들 베냐민. 그래서 그 앞에 벤이 아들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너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이 보아스와 룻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그러면 벤이라는 말을 썼어야 되는데 여기 룻기 저자는요, 벤이라고 하는 그 흔히 쓰이는 아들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엘레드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어린아이 이런 말을 썼어요. 지금 이 아이 벤을 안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나오미는 엘레드를 안고 있는 거예요. 여기 왜 벤을 쓰지 않고 엘레드라고 하는 단어를 썼지? 그래서 다시 룻기를 읽어보는데요. 이 엘레드라는 말이 룻기 1장에 한 번 더 나왔었어요. 언제? 나오미의 아들 말론과 기룐. 말론과 기룐을 이야기할 때에 엘러드라고 기록했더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나오미의 품에서 있었던 엘레드를 상실하고 말았어요. 그 상실한 가슴에다가 하나님께서 지금 뭘 안겨주셨어요? 엘레드.
하나님은 그 텅 빈 나오미의 가슴에 지금 엘레드를 다시 안겨주셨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오벳이에요. 그가 잃어버렸던, 그래서 상실하고 슬픔 가운데 아파했던 그 가슴에 하나님은 다시 똑같은 엘레드를 안겨주셔서 위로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 엘레드를 잃고 가슴이 뻥 뚫린 것처럼 살아온 나오미에게 하나님은 엘레드를 주셔서 가슴을 다시 채우시고 그것으로 만족하게 하시는 분이시다. 룻기는 처음 시작부터 죽기까지 시어머니를 봉양하겠다는 며느리의 헌신과 희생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한 가문의 대를 이어주기 위해서 기꺼이 헌신했던 보아스의 희생도 그곳에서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이제 자신의 풍족함보다는 내 인생, 남은 인생 얼마 되지 않는 그 인생보다는 앞길이 창창한 룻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 그의 행복을 더 추구했던 나오미의 희생으로 열매를 따먹게 되면서 끝나는 책이 룻기입니다. 이 세 사람의 헌신과 희생의 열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벳입니다. 조금씩 희생하고 헌신할 때 하나님은 인간이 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텅 빈 가슴들을 풍족하게 채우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참된 사랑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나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한 사랑이 나를 결국에는 만족하게 하고 풍족하게 한다는 사실을 이 룻기를 통해서, 이 짧은 네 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거기에 성경 전체를 담아놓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자세하게 설명을 못해서 우리가 이해가 안 되고, 그래서 오해가 좀 생기고, 그래서 그 안에 갈등이 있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다 뛰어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러셨을 거야. 아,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아멘 하고 가면 여러분, 오벳이라는 열매를 우리도 따먹게 될 것입니다. 누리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해석이 되지 않지만 여러분, 그때 필요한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새벽에 룻기를 읽게 하셨는가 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텅 빈 우리 인생 안으로 그 아들을 보내주셔서 그 귀한 독생자의 희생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넘치도록 은혜, 헤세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회복자가 되셨고 양육자가 되셨고 봉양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주님이 이루신 이 구속의 대를 이어가는 일이 이제 오늘 2023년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도 희생과 헌신을 아끼지 않을 수 있다면 오늘 하루가 얼마나 보람되고 장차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이 해가 얼마나 복되게 마무리가 될 것인지 룻기를 마쳐가면서 갖게 되는 소원입니다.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완전하신 희생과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의 텅 빈 가슴이 오늘도 풍성하게 채워지고, 그래서 마라였던 우리의 삶이 나오미로 바뀌어지는 그러한 복된 인생을 살게 되시길 하나님은 이 새벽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레드를 잃었던 나오미의 가슴에 이제 엘레드를 안겨주시고 그 품을 풍성하게 채워주셨던 것처럼 이런저런 이유로 텅 빈 가슴 내어드리며 눈물 흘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시린 가슴을 만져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워주셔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그리스도로 풍성하게 가슴을 채우고 오늘 또 기도하고 나아가는 우리의 한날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은평교회가 그 사랑, 그 헌신, 그 말씀에 굳게 서서 어떤 영적 싸움에서도 지지 않고 이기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